이번 시간에는 창업 지원의 내용 변화와 창업 단계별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창업 지원의 내용 변화와 창업 단계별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창업 지원 사업의 패러다임의 변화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창업과 벤처 정책들이 시행되기 시작한 부분은요, 1980년대부터 발화가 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산업성장은 1990년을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추이를 만들어냈었는데요. 스타트업과 벤처기업들을 육성하는 구조에서는 1980년대부터 실질적인 발화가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90년이 오면서 벤처기업이 육성되거나 벤처기업들이 발생하는 빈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시작했고요. 제1의 벤처 붐이 이루어질 정도로 벤처기업에 대한 관심 그리고 스타트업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가의 지원 정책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스타트업을 육성하고 발굴하는데 꽤 많은 지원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000년대에 들어와서는 조금 더 구체화되고 성장 구조를 가지게 되는 이런 형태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2의 벤처 붐을 이끌어내고 있을 정도의 창업 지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창업 지원들이 국가의 정책에 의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많은 부분들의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지원 체계들을 많이 갖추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무엇 때문에 무엇을 얻고자 이런 창업 지원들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지금 현재 현황은 어떻게 보면 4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진입을 하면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기술에 대한 적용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실제로 일반 창업의 형태들도 보면 대부분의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들도 거의 대부분 digital transformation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기술 집약형 비즈니스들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디지털 경제 시대 그리고 미래를 만드는 글로벌 창업 대국을 이끌어내겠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각각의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성장시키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자들은 벤처 창업 기업들도 있고요. 혹은 중소기업, 그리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소상공인들까지도 함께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벤처 창업, 그러니까 기술 창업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글로벌로 진출할 수 있는 구조를 지원해주고 있거나 혹은 아주 고도화된 테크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육성하는데 그 목적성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유독 많이 쓰여지고 있는 기업의 단어는 딥 테크 그리고 초격차라는 용어의 스타트업들을 발굴하고 지원해주겠다라는 구조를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도 수출에 대한 지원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도록 지원 체계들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조, 그리고 디지털, 그리고 고부가 R&D들을 확보를 해주면서 실제로 중소기업들이 R&D를 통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제품과 서비스들을 더욱더 고도화하거나 다각화할 수 있는 지원들을 해주면서 새로운 시장에 잘 진출하고 성장할 수 있는 발판들을 마련해 주는데 그 목적을 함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업기업 중에 이제 소상공인이라고 지칭되어지는 일반 창업 형태에서도 굉장히 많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글로벌 진출을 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온라인과 스마트화를 할 수 있는 구조들에서 지원 체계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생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지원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이런 창업 지원 시스템이라는 것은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모두 필요한 기업들에게 어떤 지원들을 해줬을 때 그들이 더욱더 scale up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잘 성장해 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다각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각 분야별로 맞춤형 지원 체계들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창업 지원의 형태가 연차별로 어떻게 지원 구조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2016년과 2023년의 기준을 살펴보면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많이 크게 지원이 되고 있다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16년만 해도 6개의 중앙부처와 65개의 사업, 그리고 5,764억 원에 불과했다면 지금 2023년을 기준으로 보면 총 15개의 중앙부처, 그리고 17개의 광역지자체, 그리고 63개의 기초지자체가 창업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103개의 사업에서 3조 4천억 정도의 지원, 그리고 172개의 광역지자체 사업에서 1,200억 정도, 그리고 기초지자체에서 148개의 사업과 286억 정도의 지원을 해주면서 올해 창업 지원만 3조 6천억 원이 넘는 자금들이 배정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6년을 기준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창업 지원 자금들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음을 알고 있고요. 그만큼 국가에서 스타트업을 키우고 그리고 그 기업들을 성장시키는데 얼마만큼 진심으로 접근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잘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창업 지원의 범위들이 굉장히 확장되고 있고 자금 지원의 구조 또한 굉장히 디테일해지고 있으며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투입이 되면서 스타트업들이 실질적으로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구조들이 잘 지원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계별로 어떤 지원 프로그램들을 중심으로 성장시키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창업 준비 단계, 그리고 창업 초기 단계, 그리고 도약 단계, 그리고 혁신 성장 단계의 구조를 크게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 그 창업 지원의 구간을 설명을 드렸을 때 우리가 예비 단계, 그렇죠? 그리고 초기 단계, 그리고 도약 단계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부분이 준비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각 단계별 이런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 창업 준비의 구간에서는 이 지원의 목적이 창업 저변을 확대를 하는데 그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실제로 창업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들처럼 창업의 생존율들을 살펴보면 1년 차의 생존, 그리고 3년 차의 생존, 그리고 5년 차의 생존율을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소 낮은 지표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이유는 창업에 대한 준비기간이 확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아이템에 대한 고민만 하고 바로 시장에 진출하거나 제품화해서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기도 한다는 거죠. 즉, 우리가 제품에 대한 고민만 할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각적으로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행되지 않고 창업을 하다 보니까 실패의 확률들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의 지원 프로그램에서는 가장 첫 번째 창업의 준비 구간에서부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교육 프로그램들 혹은 멘토링 프로그램들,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우리가 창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고 아이템 이외에, 아이템뿐만 아니라 시장에 대한 분석, 그리고 자금의 조달 계획 등등등을 어떻게 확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과정들을 창업 준비 구간을 통해서 교육이나 컨설팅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확보할 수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창업 초기의 단계에서의 지원 시스템들은 우리가 지금 현재 형성한 아이디어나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사업화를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한 접근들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때는 제품화를 하는데 지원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 제품화된 이 서비스나 제품을 가지고 어떻게 시장에 진입할 건지, 그리고 시장에 진입하는 데 필요한 발생하는 자금들을 국가를 통해서 지원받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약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보면 자금의 이슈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만큼 우리가 개인 자금이나 혹은 국가의 자금들을 통해서 시제 제품화까지 했는데 이제 시장에서 제대로 포지셔닝을 하고 안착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마케팅 자금이나 혹은 시장에 진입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자금들이 필요한 상황에서 국가에서 또다시 지원이 이루어지면서 그들이 이 죽음의 계곡 혹은 자금의 이슈 계곡 구간을 잘 넘어갈 수 있는 이런 구조들을 만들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브릿지 자금의 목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고 그들이 생존할 수 있는 구조를 지속적으로 만들어주면서 scale-up을 완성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혁신성장의 파트에서 살펴보면 창업기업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이루어주면서 소기업에서 이제 스타트업에서 중기업 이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들을 마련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러한 기업들이 이제 중기업에서 더 커지는 구조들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 체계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구간별 지원의 목적이 딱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각 파트별 주요 사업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기간, 그리고 초기 기간, 그리고 도약 기간, 혁신 성장 구간에 따라서 기업이 어떠한 형태로 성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성장의 목적에 따라서 각 구간별 지원 체계들이 이끌어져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현재 정부 지원 사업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획득하기 위한 접근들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어떤 정도의 상태인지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루어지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간별로 우리가 어떤 지원들을 이끌어내고 성장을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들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품에 대한 기술 로드맵들을 기획을 하고 있겠지만 사실은 기업의 성장 로드맵도 연차별로 구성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연차별로의 기업의 성장의 로드맵에 맞춰서 자금 조달 계획과 지원의 획득 계획들이 함께 구성이 되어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창업 지원의 목적들은 주로 어디에 좀 더 구체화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신기술과 신산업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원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을 갖춘 혁신 인재들이 창업 생태계에 유입되고 역량을 키워서 성공할 수 있는 맞춤형 지원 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첨단 미래 산업이라고 지칭되어지는 다양한 분야, 그래서 AI나 혹은 블록체인이나 혹은 메타버스나 혹은 NFT 같은 이런 신기술들을 적용한 스타트업들에 대한 육성들을 굉장히 구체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를 기준으로 해서 창업 지원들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산업과 신기술 기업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원래 창업 기업의 기준은 창업 이후 7년의 구간에 있는 기업이라고 지칭을 했으나 이 신기술의 영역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의 경우 최대 10년까지의 지원의 구간으로 설정하고 있는 게 올해 조금 바뀌고 새롭게 형성되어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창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내수시장의 경쟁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하고 아무래도 내수시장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제 시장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는 해외 진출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필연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스타트업의 경우에 해외 쪽의 인프라가 굉장히 확보가 되어 있는 기업은 굉장히 극소수에 불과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 글로벌 진출을 할 수 있는 지원들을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고요. 결국 시장을 확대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시장, 글로벌 시장들로 진출을 하면서 그 기업 자체의 scale-up과 사업성에 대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구조들을 지원하고 있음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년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프로그램을 참여하고 있으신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청년 창업 구간에 포함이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청년 창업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기준에서는 만 39세 이하의 기업의 대표를 우리가 청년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청년 창업자들은 아무래도 시장의 인프라나 시장의 경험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기업들의 성장을 위한 지원들이 분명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청년 창업자들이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기술과 좋은 아이템들을 가지고 시장에 접근하지만 시장에 대한 이해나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에 해서 실패하는 가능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청년 창업들을 장려하고 있고 지원 시스템들을 가동하고 있음이 올해의 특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지역 창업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별로 형성되어 있는 각 지역별 산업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스타트업을 하는 이 아이템이 지역 사업과 연계가 될 수 있거나 지역의 산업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이런 구조들을 갖추고 있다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그 스타트업과 지역 산업과 거기 거주하고 있는 국민들이 보다 효과적인 서비스와 좋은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구조들을 이끌어내는 순환 구조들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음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 4가지의 파트에서 적극적으로 창업 지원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여러분들 숙지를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이러한 지원 사업을 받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행해서 확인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우리는 과연 창업 지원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아이템에 대한 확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시장 진출 계획과 시장에 대한 구체화가 먼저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단계별 자금 확보를 할 수 있고, 우리 팀은 창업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 모든 영역들을 다 잘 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사업 모델이 우수한지, 혹은 팀, 맨파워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는지, 혹은 기술이 우수한지, 혹은 우리가 진출할 수 있는 시장의 기회가 굉장히 우수한지 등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리소스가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본 다음에 창업을 진행하셔야 되고, 지원을 해서 획득을 하실 수 있는 준비를 갖추셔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것 중에 생존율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국가에서 창업 지원을 받고 성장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의 생존율을 살펴보시면 국가의 중소기업 육성 자금들을 획득한 기업의 생존율과 그렇지 않은 기업의 생존율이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초기 구간에서 어떻게 이 정책 자금들을 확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생존율 자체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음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 기업별 정책 자금 수혜 현황을 살펴보면 있음과 없음의 파트에서 있음보다 없음이 훨씬 더 큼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지원 사업은 굉장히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으나 누구에게나 지원해 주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창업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창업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아이템으로만 귀결시키지 말고 자금이나 혹은 시장 진입 계획이나 로드맵을 통해서 우리가 현재 창업을 할 수 있는 구체화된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선택을 해보시고 접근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확보를 하실 수 있는 기준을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세요.